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러브공원 여기에 왔습니다. 백합이 많이 피어 있고요. 장미가 많았었는데 백합 향이 정말 강해요. 장미가 참 예쁘네요. 흰 장미도 요즘 예쁜 것 같아요. 아, 백합 향이 대단합니다. 감상하세요. 장미가 필 듯 말 듯한 장미가 예쁘죠? 네, 하얀 장미가 참 예쁜 것 같아요. 이 사람도 젊었을 때가 좋죠. 근데 나이 들어가면서 완숙되어가는 아름다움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정말 곱게 잘 나이 들어가야겠죠? 어떤 일이 있어도, 어떤 일이 있으셔도 건강하게 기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유, 예뻐요. 장미가 예쁜데 가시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다 아름다울 순 없지만 그래도 향기가 나면서 누군가 가까이 찾고 싶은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멋진 매일, 멋진 오늘 잘 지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